어?
아, 앞뒤로 다 해. 뭐야, 얘 적용을 안 해. 이거 앞뒤로 온다고?
야, 야, 이 미친 새끼야!
이거 이거 앞뒤로 와서 야, 앞뒤야, 앞뒤. 와, 여기서 양각을 맞네? 그 저격수. 와, 야, 내도 이런 이런 블레 새끼라 이거 애초에 치킨을 같이 튀겨 이런 새끼랑.
친구 친구 따라 강남 간다. 바로 가자 형.
<laughs> 이거 뭐하는? 아니 너 진짜 그로자 마우스 사서 해라.
바로 가자 형. 됐다.
너, 너, 넌 진짜 합법이다.
강남 강남 갈 준비 돼 있다 형.
너 이거
따라와. 와 진짜.
와, 이, 이거 씨 일 인분을 못하냐, 에?
아, 좀 사람만 있는 게 힘들어요?
그 뭐야 뭐야 존나 많아 거기. 씨발 새끼. 미친 새끼네 이거 완전 도라이 새끼.
야, 여기 아기돼지 삼형제 여기 있었네.
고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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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오면 살아, 오면 살아, 오면 살아! 나가서 잡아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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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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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썼어?
아,
왜? 왜? 왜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이거 앞에 거 왜 안 쏴줬어? 이거 죽일 수 있었잖아!
아니 그게 아 그게 아니라 씨.
야, 이 새끼야, 내가 두 번을 살렸는데! 오면 살아, 오면 살아! 오면 살아! 나가서 잡아줘!
아 총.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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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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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쐈어? 왜? 왜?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뭐야, 뭐야, 누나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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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거 왜? 아, 누나 왜 한 방이야?
아,
어, 옆구리 맞았네. 뭐야? 한 방 아닐 줄 알았는데. 어, 미안.
아, 너, 너무 앞서나.
아.
강덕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갑시다, 갑시다.
어디 있어? 갑시다.
아, 지랄!
맛종욱 씨, 그거 붕대 챙기세요. 붕대 챙기세요. <laughs> 맛종욱 씨 붕대 챙기세요.
아, 이건 아니죠. 아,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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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맞종욱 씨. 아니 왜 죽었는데? 왜 죽었는데? 아니.
오토바이 사운드.
확인, 확인, 확인.
와! 야, 이거 차가 왜 밀리냐, 미친 새끼. 와! 이거 차가 왜 밀려? 이거 차가 왜 밀리냐, 사자가 미친.
바로 앞, 바로 앞. 뭐야?
밀어야 돼. 얘 밀어야 돼. 한 마리밖에. 야, 시켜, 시켜.
집 들어갔어, 집.
밀어야 돼. 나봐, 나봐. 여기 밀어야 돼.
하나 기절. 아, 왜 팀 킬을 해? 왜 팀? 야, 저 벌써 뒤에 벌써 백십이야, 백십.
아, 뒤에!
와.
깨봐 여기, 깨봐 여기, 깨봐 여기, 깨봐 여기.
아. 아유. 아, 팀 킬을 왜 하는 거야, 이 새끼. 나 아까부터 씨.
아, 내가 오르다 쏠라. 양치기 소년이네. 세 명이서 저라네.
기절.
하나 더. 나이스.
얘 잡아줘야 돼, 얘 잡아줘야 돼. 걔만 잡으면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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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형, 이 새끼 차 뒤에, 차 뒤에 끝, 차 뒤에 끝, 차 뒤에 끝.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야, 와줘야 돼, 와줘야 돼. 라스트, 라스트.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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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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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오,
칠십오, 칠십오.
종아 빨리 하자, 종아. 나 이거 가라.
칠십오.
종아 빨리 하자, 종아
와줘야 돼, 와줘야 돼.
형, 그, 그게 아니라 나, 나 아무것도 없어. 화장실에 있어 지금. 아 제발.
야, 건조 아무거나 총도 아예 좆됐어 우리.
총 뿌려놨어.
아니 이거 너 권총으로 잡을 수 있어. 권총으로 잡을 수 있어. 해봐.
닥쳐, 닥쳐. 아씨.
왼쪽으로 돈다. 왼쪽으로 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여기 여기 오방향, N방향, N방향 머리부터 이쪽.
아니 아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온다.
왼쪽으로 올라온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패차 앞에, 패차 앞에.
패차 앞에 진짜 바로.
해야 돼, 이거 해줘야 돼.
바로 앞.
해줘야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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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나이스!
아, 저, 저야 살려 이 새끼야. 탈모 대가리 이 새끼 저. 아유 씨.
그래서 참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저도 막 맨날 막 막 씨 막 이렇게 하고 막 하는 게 힘들어. 준비하는 게 되게 길어.
아.
준비 시간이.
어, 그치. 준비 시간 엄청 아니야.
자기 어.
화장하고 막 머리하고 막 이거 막 모으고 막 이렇게 하려면 오래 걸린단 말이지. 힘들긴 한데.
오늘 뭐 했나요?
나 모든 면을 봤을 때
그래서 누구야?
나가자.
아!
왜 이래? 아, 나 진짜 존나 어이없. 하지 마, 진짜. 아니 얘가 아니.
옴 살려, 옴 살려. 사장 무조건 옴 살려. 옴 무조건 살려. 여기, 여기.
갑니다.
저 위치 말할게. 십오.
갑니다.
여, 여기 여기 살리면 돼.
네,
내 옆에서. 네.
네.
아씨.
좋습니다.
네.
저 보이시죠?
일병 아니야.
도망가, 도망가. 나 살았다, 살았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죽었어. 아, 살리다 죽었어 진짜. 아, 진짜 살리다 죽었어. 와, 살리다 죽었어 씨발.
쭉쭉 밀자 우리끼리.
종우가 오면 산다.
응. 알지, 당연히 살지 형.
오면 산다 종우가.
아, 나 먹을 게 없구나 이제. 먹어 먹어 형 먹어.
종우가 살려줘.
어, 오케이 오케이. 나 다 먹었어 형. 먹어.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종우가. 역시 맛독은 의리가 있네. 들어오길 잘했어.
역시 형 살려줬다. 저 일부러 들어가라고 난 노력 안 했어.
nice. Nice nice. 맛독은 의리가 있어서 좋아.
난 지면 형한테 이제 인정한다니까 이번 판 다음 판.
아, 너 인정 안 해서 너랑 떠주기도 싫어 종우가.
한 달 뒤에 봅시다.
지 지면 인정을 안 해.
핑계 대지 마세요.
인정을.
아, 다음 육십 대 영.
내 다음 육십 대 영한테 발린 사십구 대 삼십이.
내 다음 육십 대 영.
내 다음 판내기 칠 대 오. 내 다음 판내기 칠 대 오. 내 다음 통산 전적 이 대 영. 육십 대 내 대 내 다음 육십 대 영한테 진 새끼.
이 대 영이야? 와.
내 다음 육십 대 영한테 진.
내 다음 육십 대 영.
통산 통산 전적 이 대 영 새끼. 승률 백 퍼센트. 맛종욱 킬러.
다음 육십 대 영.
내 다음 내 다음 이 승 영 패.
<laughs>
내 다음 영 승 이 패.
저기 한 팀이랑 아까 이쪽 한 팀인 것 같은데? 일곱 명 남았는데?
한 대. 백오십 뛴다?
붙는다. 야, 저거 너무 멀리 쏘다.
한 대.
어, 옆에 옆에 조심해라. 옆에 조심해. 너무 멀다.
옆에 봐, 저거 나 혼자 볼게.
내 쪽 먹을래? 그냥 같이? 대박이 형. 한 대만 까면 뒤질 것 같은데. 잠겼어. 대박이 형. 어? 내 쪽. 아, 팔 배면 딸 수 있는. 아, 이걸로 형님!
비바람이 부는 바다 나나나나 조개 껍질 벗고 그녀의 손에 나는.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 Only you.